뭐냐, 언제냐? 오늘 무슨 요일이죠? 화요일이죠?
네, 오늘 화요일이야. 이제 요일도 몰라요. 학교 가면 이제 요일은 알아야 되는 거 아니야?
네, 목요일에 수학 수행평가를 본대요.
네. 벌써요?
네.
근데,
근데 쌤이 그 풀이 과정 식 쓸 때 그 뭐냐, 그 순환소수거든요?
뭐 배웠어?
뭐 설명 좀 해줘?
아니, 그 100x 마이너스 x 같은 걸로 해가지고 구하는 거 있잖아요. 99분의 그거.
네, 그 식 쓰는 거.
그거 세로식으로 안 쓰면은 감점 처리한대요.
그건 당연한 거예요.
뭔가 이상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0.39땡이야.
근데 그거,
그러면은 여기에서 소수점을 기준으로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해야죠.
근데 그렇게,
여기가 1번이고 여기가 2번이야.
아니, 그건 아는데, 그거를 가로식으로 써도 감점 처리한대요.
가로식은 뭐야?
그러니까 저거를 그냥,
그러니까 이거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니야? 90분의
근데 90분의 36인가?
39-3 이렇게 쓰는 거 감점이란 얘기지.
네, 그거, 네.
안 돼, 원래.
왜요?
원래 이렇게 쓰면 안 돼.
그냥 암산했다면 안 돼요?
이거는 뭐 내가 전에도 얘기했죠. 저거는 그냥 그 객관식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서술형은 절대 저렇게 쓰면 안 돼요. 이게 x가 이렇게 돼 있으면은 1번까지 소수점 두 칸 움직이니까 100x는 지금 39.9999 이렇게 써야 되고, 그 다음에 2번식, 이게 1번식이고 2번식은 한 칸 움직이니까 10x는 3.999가 되는 거고, 그래서 위아래를 빼면 90x가 지금 36이 돼서 뭐 x는 90분의 36이 된다.
39.9,
약분하면 네, 6으로 약분하니까 15분의 6이 되고 또 약분되죠?
15분의 6, 5분의 2.
네, 그러니까 5분의 2 뭐 이런 식으로 바꿔야 된다.
오, 진짜 저렇게 안 쓰면 틀리는 거구나.
네, 이거는 서술형에 무조건 이렇게 쓰셔야 돼요.
좆대뿐네.
이 얘기 하려고 한 게 아니었잖아.
못했죠.
네가 지금 이거 풀어달라 그런 거 아니었냐?
네.
네, 이 얘기 하려고 한 게 아니었는데.
저요? 저 아닌데요?
어?
저 아니에요.
아니, 규현이. 자, 이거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정육면체잖아요.
그쵸,
여기가 x고 여기도 x고 여기도 x 거란 말이야.
그쵸.
그러면은 얘 공식은 지금 FD는 루트 가로 제곱 더하기 세로 제곱 더하기 높이 제곱이에요. 근데 어차피 가로도 x제곱이고 세로도 x제곱이고 높이도 x제곱이잖아요. 그래서 정육면체 대각선 구하는 식은 루트 3x야. 이게 그 대각선 길이 구하는 식인데 얘가 24입니다. 그래서 x는 루트 3분의 24가 돼서 유리화 해야죠. 그래서 3분의 24 루트 3이 되니까 8 루트 3, 8분의 아니고, 네.
8분의, 8분 죄송.
저기 몇 쪽이에요?
요 공식을 외워두시는 게 좋죠. 대각선 길이 구하는 식.
저건 언제 배워요?
뭐가요?
대각선 길이 구하는 공식이요.
대각선 길이 구하는 식은 피타고라스 할 때 했어요.
한 거예요?
네, 2학년 2학기 피타고라스에서 했습니다. 네.
저거 3학년 2학년.
정삼각형일 때 높이 구하는 식이랑 2분의 루트 3a가 정삼각형일 때 높이 구하는 식이고, 넓이 구하는 식이 4분의 루트 3a제곱이 정삼각형일 때 넓이 구하는 식이고, 이거 은근히 많이 사용돼요.
아,
<laughs> 어디요?
13쪽에 68번.
진도북인가요?
워크.
워크북인가요? 13쪽에 68번 요거요. 자, 가장 작은 정수가 되도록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얘에서 얘를 뺐을 때 숫자가 제일 작아야 된다. 그 얘기는 얘는 작은 수여야 되고 얘가 큰 수여, 얘, 말을 또 이렇게 하면 또 헷갈리죠? 왼쪽이 오른쪽보다는 크긴 한데, 가장 작은 정수, 음수가 돼도 되는구나. 아, 무조건 얘가 작은 수고 얘가 큰 수여야 되는 거네요. 음수여도 되니까 얘가 작은 수, 얘가 큰 수, 이렇게 돼야 돼요. 자, 근데 어차피 제곱돼야지 지금 정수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갈 수 있는 가장 작은 정수는 루트 121을 만드는 게 가장 작은 정수 11이 되는 거죠. 이건 이해될까요? 그러니까 x에 뭐가 들어가? 4가 들어가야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여기까지 오케이? 네. 그 다음에 얘한테는 뺐을 때 제곱되는 수를 찾아야 되는데, 뺐을 때 제곱되는 게 루트 225예요. 그럼 얘는 15죠? 그러니까 y에다가 6을 대입해야지 225가 되겠지. 그래서 11 빼기 15를 한 게 가장 작은 정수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4가. 그래서 x랑 y를 곱해야 되니까 답은 24가 답이죠. 이해되실까요? 설명해줄게.
아니, 괜찮아요.
<laughs> 왜? 아, 유리화는 설명해야 되는 거 아니야?
할 수 있어요.
유리화?
아, 괜찮아요.
유리화 그때 했지 않나?
당연히 다 예전에 다 했죠.
밑에 대충 저거
아,
네.
곱해가지고 딱딱 나오면
화요일 날에 한 거 아니에요?
아, 얘기는 하긴 했어요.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뭐 여기가 1 플러스 루트 3이다 이렇게 돼 있다면,
그럼 안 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루트를 곱한다.
네, 루트 2를 분자 분모에 곱해서 분모는 루트가 없게 만들어주고 얘는 전개해서 루트 2 플러스 루트 6 이런 식으로 쓰면 이걸 우리는 유리화했다 라고 얘기를 한다. 뭐 뒤에 곱셈 공식 하면 이런 거 나오겠죠? 루트 3 플러스 루트 2분의 1 뭐 이렇게 돼 있다면 얘는 합차 공식으로 유리화해야 된다. 기억나시죠? 그래서 1분의 루트 3 마이너스 루트 2가 답이 된다.
유리화는 이게 다죠.
13쪽에 71번, 아, 안 하는 게 나을까요?
어?
13쪽에 71번이요.
13쪽에 71, 왜? 뭐 하려다 말아.
그 바로 옆에 거.
이게. 하면 되지, 왜?
네.
자, 얘는 우선 120을 소인수분해 해야죠. 120 소인수분해 하면 뭐야?
이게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
2의 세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예요?
아마요. 네, 맞아요.
네, 맞는 것 같아요. 거기에 x 곱하기 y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돼 있는 상태잖아요. 근데 가장 작은 자연수가 된다는 얘기는 루트가 또 없어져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루트가 없어지기 위해서는 지수가 짝수가 돼야 돼요. 그러니까 x 곱하기 y는 지금 요걸 통째로 봤을 때 2 하나, 3 하나, 5 하나가 곱해진 숫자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기까지 이해될까요?
아, 네. 아,
자, 근데 이제 얘가 세 자리 수가 아니잖아요. 그죠? 두 자리 가지고 이제 y가 더 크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지금 실제로 얘를 곱하면은 뭐가 되는 거예요? 지금 30이 되죠.
30이요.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쓸 수 있는 x 곱하기 y가 될 수 있는 수는 1 곱하기 30이 있을 거고요. 2 곱하기 15가 있을 거고요.
아, 아,
3 곱하기 12가 있을 거예요.
네. 아,
여기까지도 이해가 될까? 그랬을 때 수학상의 개수니까 3개 아니야?
3 곱하기 10 아니에요?
아, 3 곱하기 10.
그 5랑 6도
아, 5 곱하기 6도 있네. 그럼 4개죠?
네.
그럼 답은 4개.
오, 1 곱하기 30 아니었어요.
이해되셨죠?
음.
29쪽에 이거야? 자, 얘는 아니 동류항이 보이지 않아요?
예.
더하면 뭐야?
3분의 6루트 1.
약분해야지.
예.
2루트 2잖아.
예.
이렇게 동류항 안 보여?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3?
<laughs> 이렇게 쉬운 문제를. <laughs> 너 지금 요렇게 통분하고 막 요렇게 통분하고 있지. 너 지금 한꺼번에.
아, 맞네. 나는 6을 해야 되네. 아하.
나누기 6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아니 지금 동류항끼리 봐야 되는데 너 지금 한꺼번에 보고 있는 거잖아.
아, 저 6을 곱했어요, 6을. 6을 안 넣어서 곱했는데.
네.
그러니까 전체 6을 곱한
야, 여기 6 곱하면 안 돼.
왜요?
다음에 구한 값에 나누지 않아.
아니,
그럼 얘한테도 6 곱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그걸 안 넣었어요.
네, 그렇게 하면 돼요.
왜 그런 무식한 짓을 해? <laughs>
몰랐죠. <laughs>
어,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지금 뭐야 얘기해 주잖아 임마. 이렇게 두 개 그냥 계산하고 이렇게 두 개 계산하면 그냥 바로 나오는데?
이런 젠장.
진짜네.
아, 짜증나.
6 곱했는데?
어, 어, 짜증나.
아, 진짜 몰라서 하는 얘기야?
애들 다 6 곱했나봐요. 저만 이런 게 아니에요.
어.
그리고 이걸 6을 왜 곱해? 통분해야지.
이게 저희 반 평균이에요.
와, 진짜 얘네도 심각한 얘기를 또 하고 있네. 그러면은 2의 제곱 곱하기 3이 되겠죠.
예.
그러니까 루트 10이죠.
예.
이 상태에서 얘 값이 몇 정도 되는지를 확인해야지. 얘가 값이 몇 정도 돼?
3?
응, 3점 몇이죠. 그러니까 정수 부분이 3인 거야.
예.
그지? 그러니까 2 루트 3은 3 플러스 소수 부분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얘를 뺀 게 소수 부분이니까 2 루트 3 빼기 3이라고 소수 부분을 이렇게 써야 돼요. 얘만 바꾸시면 절대 안 돼요.
예.
무조건 틀려요. 그러면. 아, 무조건 틀리지는 않고 구분이 되는 애가 있고 안 되는 애가 있는데 그거를 네가 구분할 능력이 없어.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세요? 뭐 7번 하나 풀어줘요?
아니, 풀었어요.
할 수 있어요?
네.
33쪽에 4번이요.
4번이요.
요거요. 자, 보시면 우선 얘를 넣어야죠.
네. 8AB.
그러면 a의 제곱 곱하기 a분의 8b 이렇게 돼서 약분되니까 8ab죠?
아, 루트를 생략했다. 아, 네.
네?
루트 안에 넣어놓고 루트를 생략했어요.
이런 말도 안 되는 <laughs> 이 말이 되는 소리예요?
아, 짜증나.
얘랑 얘랑 어차피 8 루트 8ab 똑같죠? 그러니까 곱하기 2 해주면 되겠네요.
네.
그럼 얘가
4,
8 곱하기 25 곱하기 2가 될 테니까 꺼내면 2 하나 나오고 5 하나 나오니까 10 나왔죠?
네.
곱하기 2니까 20 루트 2가 됐어요.
그쵸.
4번이 답이죠.
아, 짜증나. 이거.
이해는 되실까요?
네. 아니, 진짜 루트를 생략을 했다니까요.
자, 뭐 근데 전에도 얘기했죠. 이거 중요한 얘기가 하나가 있죠. 요 앞에가 괜히 이게 나온 게 아니야.
저거 뺄 때,
자, 항상 얘기했을 때 A가 양수일 때만 얘를 그대로 넣을 수 있는 거예요. 예를 들어 얘가 음수라고 됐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
둘 다 음수면 되는 거 아니에요?
A가 우선 A만 음수야. 얘만 봐. 그럼 얘는 어떻게 넣어야 될까?
들어갈 수,
자, 들어가든 나오든 양수만 들어갈 수 있어.
네.
양수만 나오고. 그러면은 얘는 이렇게 된 거지. 제가 음수라고 생각한다면 얘가 지금 음수인 거잖아. 음수는 못 들어가.
제곱하니까 되지 않나요?
어?
제곱한 거니까 되지 않을까요? 앞에 마이너스 남겨두고 들어가요.
내가 다시 얘기할게. 그러면 꺼낼 때도 음수로 꺼낼 거야?
예.
이렇게 <laughs> 생각하면 되겠지.
저 마이너스 남겨두고 되라고 하죠.
꺼내, 그러니까 마이너스를 남겨놔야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써야 되는 거야.
어차피 안에 이미 A잖아요.
어차피 이거 전개하면 a잖아. 그래서 8b 이렇게 된 거지. 얘가 음수면 얘가 지금 양수인 거잖아. 얘만. 얘를 집어넣은 거야.
어차피 안에
그러니까 들어가면 어차피 얘 제곱하면 a제곱이 되겠지?
그쵸.
그러니까 얘랑 얘랑 없애서 마이너스 루트 8ab가 되는 거야. 부호가 생기지. 요 차이가 이제 있다는 거.
그쵸.
이게 양수일 때랑 음수일 때. 요거를 잘 하시면 고난이도 문제를 잘 풀 수 있어요. 요걸 생각할 수 있으시면 중요한 얘기야.
난 잘 못 풀겠네.
이따가 뒤에 이후 내용이 거기 최고 수준 도전하기에 나올 거야. 이 내용이. 그래서 얘기를 한 거예요.
공사가 하는 게 너무 시끄러워요.
니네 계속 공사해? 근데?
네, 아직 안 끝났어요.
1번 했어?
어디에 1번이에요?
위에 1번. 아까 고민하더만.
32쪽이요? 네.
어떻게 했어?
4번 아니에요?
저거 제곱해서 했는데요.
뭘?
저 루트 5 제곱하면 5고 a 제곱하고 플러스 b 제곱 해가지고 각각 루트 씌워서 루트 5 equal a 플러스 b로 나왔는데요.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게 2 플러스 3에 루트를 씌운 게 1. 왜 얘는 왜 제곱해? <laughs> 잠깐만.
어? 어?
쟤는 왜 제곱했어?
그 제곱하고 루트 동시에 씌웠어요.
<laughs> 이렇게 바꾸는 게 더 쉬웠을 텐데.
아, 짜증나.
아, 네.
아, 네, 맞아요.
그래서 4번이 됐을 텐데. 네.
아, 짜증나.
다시 설명해 줄까요?
아니요.
빨간색만 보시면 돼요. 베껴 쓰시려고요?
예.
7.
이거 왜 베꼈어? 베꼈을 게 뭐가 있다고.
그렇네요. 컨트롤 P요.